대결 렉스 대 다크노.
오, 렉스, 피자 나왔다.
네네. <laughs> 짜잔!
음.
아, 아빠가 신메뉴로 만든 피자야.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에이. <laughs>
먹자, 먹자.
음, 음, 와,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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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당신은 다이노 피자에 처음 오신 분이군요.
응?
우와, <laughs> 아, 망토라니 패션이 멋지시네요. 우와, 아, 근데 좀 더워 보여요. 이야, <laughs>
다이노마스터
아, 손님, 하하, 어서 오세요. 아, 무슨 피자로 하시겠어요? <laughs>
피자라. 그것도 재미있겠군.
다이노 피자는 아무거나 시켜도 다 맛있어요.
아, 그럼 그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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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새로 나온 피자도 있어요.
음, 오, 맛있는 재료만 고르고 골라 만든 이름하여 고르고 골라 피자지요.
와.
뭔가 이상한데?
그런가?
<laughs> 그럼 고르고 골라 피자를 주문하겠다. 다이노마스터 렉스.
어? 저를 아세요? 하긴 이 섬에서 다이노마스터 렉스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죠. <laughs> 어?
삼십 분, 삼십 분 줄 테니 이 섬의 화산 분화구로 피자를 배달하거라. 다이노마스터의 실력을 보마.
화산 꼭대기라니 더운 거 진짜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아, 렉스, 고객이 원하시면 어디든 가야지.
만약 삼십 분 안에 배달하지 못하면 무서운 일이 벌어질 것이다. <laughs>
에? 무서운 일이요? 무가 서 있다고요? <laughs>
손님, 피자는 누구 이름으로 보내드릴까요?
내 이름은 다크노다.
네, 다크노님. 룰루루루.
뭐? 다크노?
다크노!
이놈이 어떻게 여기에?
멈춰라.
아리온을 두고 도망친 비겁자들. 피자 배달이나 하는 꼴이라니 다이노 전사란 이름이 창피하구나.
어, 티라노! 샤벨! 스테고!
마스터, 조심하십시오. 이자가 다크노입니다.
정말 진짜 다크노였어.
<laughs> 안심해라. 지금 당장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마. 하지만
뭐야? 저게 뭐야?
어? 우와, 이거 대박인데? 우와.
삼십 분 후까지 피자가 오지 않으면 모두 다 다크에너지로 오염시켜주마. <laughs> 섬의 운명이 한낱 꼬맹이 녀석의 손에 달려있다니. <laughs>
얘들아, 괜찮아?
어? 다들 이것 좀 봐! 다크 에너지가 지구를 뚫고 들어가고 있어.
위급 상황입니다. 다크노 우주선의 다크 에너지가 지구의 코어를 오염시키면 지구의 모든 생명체가 다크노의 노예가 될 겁니다.
메카 다이노들도 이렇게 오염돼 버렸어요.
좋아, 출동이야!
오, 잠깐. 렉스, 자, 세상을 구할 피자란다. 다크노로부터 이 세계를 지켜다오.
네, 아빠! 피자로 세계 정복!
그래, 피자로 세계 정복.
오 단 합체! 유닛 스타트!
샤벨 이그니션.
울트라디버스터!
너만 믿어, 렉스! 렉스, 부탁해!
그래, 나만 믿어!
우리 렉스 힘내라! Go go!
기다려라, 다크노! 화산 아래 왔어! 올라가기만 하면 돼!
조심해! 다크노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기다리고 있지만은 않을 거야.
알았어! 소닉 대시!
<laughs> 좀 더 재미있게 해주지.
우와, 뭐야?
역시 다크노가 방해하려고 보냈나봐.
와우! 우와! 우와! 빙글빙글 뱅이야! 펜타케라톱스까지! 한꺼번에 오는 거냐? 그렇다면 고체인지 최고! 프로가노 캐리스!
프로가노케리스 이그니션.
쓰리 쉬! 고체인지 샤벨! 디메트로돈! 썬더 캐논!
렉스, 시간이 별로 없어.
알았어! 소닉 대쉬!
<laughs> 아주 즐겁구나, 다이노마스터.
아니, 또! 뭐가 이렇게 많아?
렉스, 멈추지 마! 이대로 돌진하는 거야!
메카 다이노들을 일일이 상대할 시간이 없습니다.
다크노를 막는 게 우선이에요.
좋았어.
조심해!
아, 다다다다다다다다! 야, 비켜! 하하! 다다다다다! 어? 내 모습? 테리지노사우루스! 아! 여기서 멈출 수 없어. 다이노 아일랜드를 지켜.
어떡해, 누가 좀 도와줘. 어쩌지, 렉스. 뭐지? 디스크들의 에너지가 넘치고 있어. 어? 아?
어떻게 된 거지?
우리의 동료들이
스스로 실체화하고 있어.
우리들을 도와주고 싶대요.
얘들아!
마스터, 앞을 보십시오.
아니,
아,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고 있어요.
고마워, 얘들아. 너희들의 뜻을 이어줄게. 소닉 대시! 피자 배달 완료! 이제 약속을 지켜!
<laughs>
뭐가 웃겨?
넌 정말 멍청하구나. 내가 그깟 피자 때문에 이 모든 일을 벌였을 거라 믿은 거냐?
뭐라고?
아무짝에도 쓸모없던 카야도 이거 하나는 확실히 맞췄군. 새로운 다이노 마스터가 바보라는 것을. <laughs>
다크노!
예.
뭐야?